우리 행복한 가요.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라서 더욱 즐거운 목요일 저녁, 여기는 행복을 나누는 우행가입니다. 와, 여러분 벌써 9월의 마지막 주 목요일이네요. 이번 달도 알차게 보내셨나요? 저런, 9월은 그저 그런 날들이었다고요? 에이, 의미 있는 날들을 만들지 못한 것 같다고 너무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요일이 무슨 한자로 이루어졌는지 아시나요? 바로 빛날 요의 날 1이랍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매일 우리는 우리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매일 빛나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 9월이 지나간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자고요. 9월이 보람찼든 조금 쉬어가는 달이었든 앞으로 맞이할 10월의 모든 요일이 현재의 나에게 필요한 하루니까요. 그럼 오늘도 우행가로 나에게 필요한 행복을 채워볼까요? 깊은 음악의 풍미로 행복에 천천히 스며드는 시간, 매주 목요일 저녁 여러분의 행복의 감각을 깨워줄 전 장수아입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우행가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저는 이 곡만 들으면 슬며시 입가에 미소가 번지는데요. 여러분들도 저와 이 노래를 들으며 행복한 상상으로 웃음 가득하게 방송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제이레빗의 Happy Things.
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상쾌한 바람이 부는 아침에 한껏 여유 부릴 때 유난히 안색이 좋아 멀리 봐도 다 잘 어울리고 다 예뻐 보일 때 좋아하는 노래 들으며 걸어갈 때 시간 맞춰 버스를 탈 때 유난히 사람이 많은 출근길 딱 내 앞에서 자리 났을 때 예상대로 일이 술술 풀려갈 때 이제부터 모든 내 멋대로 맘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세상에 나 힘도 안 줬는데 쾌변, 보너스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을 때 괜히 기분이 좋아서 혼자 막 춤출 때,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갈 때, 말도 안 돼 공부 안 했는데 100점, 누군가 보고 싶을 때, 그대가 내 맘 알아줄 때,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은 happy happy thing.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이 노래를 들려줘요, DJ. 이 노래를 들려줘요, DJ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코너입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나누고픈 이야기와 노래를 VOU 인스타그램 링크트리 속 오픈 채팅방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크고 작은 청취자 여러분의 이야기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 글을 읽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소확행을 소개하고 싶어 사연 보내봅니다. 저에게는 한 가지 소소하지만 아주 확실한 행복을 주는 취미가 있는데요. 바로 혼자 카페 가기입니다. 생각보다 별거 아닌 취미라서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지만 이 작은 취미가 저에겐 너무 편안한 하루를 가져다 주더라고요.
저는 저만의 홈카페 루틴이 있는데요. 먼저 그날 읽고 싶은 책과 일기장을 챙기는 겁니다. 아, 이어폰은 필수예요. 그리고 카페에 들어가서 가장 구석지고 아주 은밀한 자리를 탐색하죠. 원하는 자리를 얻었다면 완전 럭키예요. 그날 행복지수는 2배로 올라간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책과 노래에 집중하고 갑자기 든 생각이 있다면 일기로 기록하기도 해요. 또 멍하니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하기도 하죠. 남들이 보기에는 이 취미가 따분해 보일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이 취미를 갖게 된 건 특별한 사연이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냥꾼에게 쫓기는 토끼같이 뭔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고 있었어요. 원래는 카페를 갈 때도 항상 할 일을 바리바리 갖고 갔죠. 그러다 몸에 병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몸에 힘을 주던 버릇을 버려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렇게 홈카페는 잃어버린 여유를 찾고 싶어서 갖게 된 제 취미랍니다. 처음엔 억지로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했다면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어요. 카페를 사랑하게 된 제 사연을 담아 폴킴의 커피 한잔 할래요 신청할게요. 건강을 갖고 싶어서 갖게 된 취미지만 이젠 사랑까지 하게 되셨다니 너무 다행이네요. 여유는 넉넉한 시간이 아니라 넉넉한 마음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사연자분의 이야기가 바쁜 현대인들에게 너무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마음이 급해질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야겠어요. 뭐 급할 게 있어? 천천히 먹고 천천히 생각하자고. 그럼 사연자님이 신청하신 곡 폴킴의 커피 한잔 할래요 듣고 다음 코너에서 만나요.
브리즈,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no breeze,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 Breathe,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절로 콧노래가 흘러나오는 그런 상상을 하게. 단둘이서 영화를 보자 할까, 시시하진 않을까. 어떤 얘기로 널 웃게 할까, 용기가 없는 나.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단 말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아. 프리즈 그저 흘러가는 시간들 oh freeze. 처음과는 많이 다른 요즘 너와 나. 처음 느꼈던 가슴 속 떨림 넌 기억할런지. 처음 만났던 그곳에 가자. 추억이 가득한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만.
추억의 선율을 타고. 우릴 향수에 젖게 했던 노래, 그때 그 시절 나와 함께했던 노래를 소개하는 코너, 추억의 선율을 타고입니다. 이 코너에선 피디님이 고르신 키워드를 가지고 그 키워드와 관련된 추억이 가득한 곡들을 추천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오늘이 9월의 마지막 주 목요일인 거 아시죠? 다음 주 목요일은 개천절이라서 방송을 하루 쉬어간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행복을 전하는 우행가였는데 한 주 쉬어간다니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들도 아쉽지 않으신가요? 저는 목요일만 되면 아침부터 점심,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는 저녁까지 설레었다고요. 이렇게 우행가는 목요일 하루 저에게 크나큰 이벤트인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어떤 이야기를 소개할까? 또 무슨 음악을 틀어야 행복을 전해줄 수 있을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항상 고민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해볼 키워드는 바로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입니다. 첫 번째 곡부터 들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키워드 아침과 함께할 노래는 볼빨간 사춘기의 서울입니다. 아침하면 출근길 지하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저는 통학러라 매일 지하철을 타고 학교에 오는데요. 아침 수업이 있는 날이면 공허한 눈빛으로 출근하는 직장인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출근 전쟁이 시작되는 건데요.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라는 소리만 들리는 서울 지하철 속에서 살아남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에요. 아침이지만 하루 중 가장 무거운 공기층이 감도는 서울 지하철은 아침을 깨우는 가장 무시무시한 방법입니다.
그곳에서 멀리서 기타 소리가 들리면 나 너를 위해 노래 부를 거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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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ity of light, 빛이 가득한 이 도시에서 눈을 반짝이며 꿈을 꾸는 마이크를 쥔 멋진 소녀와 yeah. 사랑에 빠진 love story, story, story. Maybe someday 꽃잎이 떨어지는 그날에 우리가 만난 그곳에서 멀리서 기타 소리가 들리면 나 너를 위해 노래 부를 거야. 언젠가 사랑했던 그 도시에서 내 목소리를 기억한다면 그때 우리 만나자. My Seoul Day 너와 나 꿈꿔왔던 그날에 서로가 마주한 곳에서 환하게 미소 지을 수 있다면 나 너를 위해 노래해.
자, 그럼 이번엔 추억의 선율을 타고 두 번째 곡 들어볼까요?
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많이 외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태양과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점심입니다. 그리고 듣고 계신 곡은 백예린의 안티프리즈입니다. 점심은 아침과 저녁 사이에 잠시 숨을 돌리는 시간인데요. 아침에는 즐길 수 없었던 여유와 함께 잠깐 힐링 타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 일이 많아도 잠시 생각을 비우고 맛있는 점심을 천천히 먹는 건 어떤가요? 그리고 가벼운 산책을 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특별한 시간, 점심 산책으로 오후 활력을 상쾌하게 열어보자고요.
너는 내가 처음 봤던 눈동자야. 낮익은 거리들이 거울처럼 반짝여도 네가 건네주는 커피 위에 살얼음이 터져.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숨이 막힐 것 같이 차가웠던 공기 속에 너의 체온이 내게 스며들어오고 있어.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너와 나의 세대가 마지막이면 어떡해. 또 다른 빙하기가 찾아오면 어떡해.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네, 벌써 마지막 키워드인데요. 바로 저녁입니다. 이 시간만 되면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고, 무사히 여기까지 왔다고 저녁이 다정히 인사를 건넵니다.
오늘 아침 집을 나설 때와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올 때의 마음은 사뭇 다른데요. 아침은 앞만 보았다면 저녁은 오늘 하루 내 언저리를 되짚어보는 시간이랄까요? 저녁이 오는 소리는 많은 생각에 잠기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옥상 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 듣고 다음 코너에서 만나요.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떠나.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나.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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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외로운 날들이여
가요 주객전도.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어제의 너는 바람을
듣고 보니 타이틀곡보다 더 탐나는 수록곡들, 앨범 속 숨은 명곡을 찾아드리는 시간 가요 주객전도입니다. 정말 좋아서 혼자 간직하고 싶었던 노래들 하고 여러분께만 특별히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어떤 가수가 우릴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네, 오늘의 아티스트는 바로 윤하입니다. 그리고 지금 흐르는 곡은 역주행의 아이콘이 된 윤하의 오르트 구름입니다. 윤하는 이미 수록곡으로 유명한 아티스트인데요. 지금 듣고 계신 이 곡도 사실은 사건의 지평선과 같은 앨범 속 수록곡입니다. 윤하는 가사를 곱씹을수록 그 의미가 커지는데요. 이 곡 오르트 구름 역시 본인의 한계를 뛰어넘어 끝없이 나아가는 보이저호의 여정을 그려내고 있답니다. 윤하의 곡은 정말 가사 하나하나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노래 마저 듣고 오늘의 가요 주객전도 주인공을 소개해드릴게요.
넘어가 한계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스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구도 본 적 없는 낯선 우주 속에 겁없이 뛰어들어 fall, fall. 답답한 가슴 안에 불꽃을 피워낼래. Shine and bright 걷잡힐 듯이 반짝이던 무언가 꼭 달릴수록 멀어져도 난 좋아. I never never give up. I'm getting getting better. 여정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야. Let's go. 끝이라 생각한 순간 Be on the run. 너는 세상이 날 감싸나. 때로는 느릴 때도 가끔은 지친데도 멈추지 않고 Let me fly. 두 눈앞에 그 슬픈 넘어가 한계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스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가 뭐래도 믿어 난.
네, 오늘 가요 주객전도의 주인공은 PH1이 피처링한 윤하의 종이비행기입니다. 종이비행기는 윤하의 프로듀싱팀 그루비룸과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 곡인데요. 더불어 주옥 같은 노랫말을 탄생시킨 작사가 김이나도 작사에 참여했답니다. 종이비행기는 가을이 되어가는 요즘 날씨와 더욱 어울리는 곡인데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희망적으로 풀어낸 노래라 그 가사가 가슴이 아프면서도 큰 위로를 건네는 듯합니다. 종이비행기 속 가사 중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지난날과 오늘날의 사이에 서서 오늘도 난 하루만큼 어른이 됐어. 이별은 고통만큼이나 큰 성장을 주는 존재인데요. 노래의 가사말처럼 갈등하는 이별 사이에 머물러 끊임없는 생각과 다짐 속에서 하루 더 성장하는 이야기를 잘 그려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객전도곡 윤하의 종이비행기 직접 듣고 와볼까요?
괜찮아, 자유롭게 저 훨훨 바람을 따라 지켜볼게. 할 수 있도록 봐 벌써 하늘을 날아. 때론 힘들었고 때론 행복했던 모든 순간을 묻을 수 있을까. 내내 함께였고 내내 외로웠던 우릴 그만 보내주려 해. 갖고 있긴 너무나도 아팠었지만 그건 그만큼의 사랑이었어. 다시 내가 걷지 못할 길이겠지만 잊지 못할 풍경들이었어. I'm gonna be alright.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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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지난 날과 오늘 날의 사이에 서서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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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늘도 난 하루만큼 어른이 됐어.
PH1 boy, now tell me that you really really had to go for real. 급히 변할 내일이 감당 안 돼 도저히. 우리 사이 100번 이어보려 했었지만 날카로워져만 갔던 모서리. Now you got me feeling blue.
너 없이도 잘 살 거라고 말해지는 중. 다 소용없는 걸 useless mind control. More caffeine 때문에 잠 못 드는 거라 타협해. 너 매번 내게 말했지 절대로 서로를 미워하기 전 이별이 곧 배려. And that's so stupid. 어쩌겠어 해야지 보낼 준비. 내게 배운 대로 맘을 반드시 접어 let it fly away, now fly away.
때론 힘들었고 때론 행복했던 모든 순간을 접을 수 있을까. 내내 그리웠고 내내 보고 싶을 너를 그만 보내주려 해. 갖고 있긴 너무나도 아팠었지만 그건 그만큼의 사랑이었어.
네, 오늘 우리 행복한 가요 벌써 끝날 시간이네요. 오늘은 사연자님의 소확행 사연부터 유나의 종이비행기 수록곡까지 아주 다양하고 알차게 방송을 준비해봤는데요. 다음 주는 개천절 연휴로 하루 쉬어갈게요. 우리는 10월 12일에 다시 만나요. 그럼 세븐틴의 지금 널 찾아가고 있어 들려드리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깊은 음악의 풍미로 행복에 천천히 스며드는 시간, 지금까지 우리 행복한 가요였습니다.
자려다 네 생각에 일어나 밖으로 나가서는
걷다가 또 보니까 내 마음처럼 달리고 있는 너.
너 있는 나는 몰라도 나침반 곧장 따라서 내 맘에 그려둔 지도를 천천히 살펴서
가면 되지. 조금 멀면 어때? 우리 둘이 이어져 있는 선을 따라서
내 이름 맘에 새겼다 말할 때 기억해.
커진 이유
지금 난 너와 똑같은 무엇이든 필요해.
하지만 나에겐 있지 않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자.
내가 도착하기 전까지 잘 지내고 있어야 해.
지금 널 찾아가고 있어.
우리 행복한 가요 지금까지 제작 정유나, 기술 주시현, 그리고 함께한 전 장수아였습니다.
네가 없는 시간 하나둘 가는 소리 들려도 내 맘에 소비 기간은 없어.
너는 모든 시간도.